우리는 몇 살까지 살게 될까요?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이제는 백 세 시대라는 표현조차 진부하게 들리는 세상이 왔습니다. 백 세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 상황에서 TDF 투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일경제TV 김용각 기자입니다. 티디에프는 Target Date Fund의 줄임말입니다. 특정한 시기를 겨냥한 펀드라는 의미입니다. 이때 특정한 시기가 투자자의 은퇴 시점입니다. 투자자의 은퇴 시점을 목표 시점으로 잡고 생애 주기에 따라서 펀드의 포트폴리오가 조정되는 펀드를 티디에프라고 합니다. 은퇴 시점에 가까워지면 편입한 자산이 보수적으로 바뀝니다. 젊었을 때 가입을 하면 젊어서는 주식처럼 위험한 자산의 비중을 높여서 고수익을 추구하고 은퇴 시점이 다가오면 채권 같은 안전자산의 비중을 늘립니다. 이렇게 은퇴 시점에 맞춰서 공격적인 투자와 보수적인 투자의 비중을 조절해주는 펀드를 Target Date Fund, 티디에프라고 합니다. 최근 TDF 시장으로 돈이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백 세 시대에 접어들었는데 작년 국내 퇴직연금 평균 수익률이 이 퍼센트 중반 정도 됩니다. 반면에 티디에프는 최근 삼 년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안팎입니다. 노후를 생각해서 연금자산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젊어서는 조금 더 공격적인 포트폴리오를 짜고 싶은 사람들이 티디에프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디에프에 돈이 몰리고 있는 겁니다. TDF 이야기를 하려면 연금 자산을 알아야 하는데요. 먼저 직장인들의 퇴직연금은 크게 디비형과 디씨형으로 나뉩니다. 디비형은 확정급여형입니다. 회사가 퇴직연금을 운용하고 책임도 집니다. 근로자 입장에서는 운용이 어떻게 되는지 신경 쓸 게 없습니다. 퇴직 이전 평균 임금에 계속 근로기간을 곱한 금액을 퇴직급여로 받게 됩니다. 반면 디씨형은 확정기여형입니다. 투자할 상품을 가입자가 고릅니다. 회사가 매년 퇴직급여를 근로자의 퇴직계좌에 입금을 합니다. 그러면 근로자가 어디에 투자를 할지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을 지게 됩니다. 결국 디비형은 회사가, 디씨형은 근로자가 퇴직연금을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본인의 퇴직연금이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는 재직 중인 회사의 퇴직연금 담당 부서에 문의를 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원리금 보장형 상품을 선택한 디씨형 가입자들의 연평균 수익률이 일 퍼센트대 후반 수준입니다. 그런데 근로자가 직접 어디에 투자할지를 고르려다 보면 이 선택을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때 고를 수 있는 대표적인 상품이 티디에프입니다. 자산운용사가 어디에 투자를 할지 골라서 연금자산을 알아서 관리해줍니다. 연금 가입자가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지 모를 때 대신 투자를 해주는 게 티디에프인데 우리의 은퇴 시점을 고려해서, 즉 나이를 고려해서 그 시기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티디에프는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 가입자가 자산을 운용하는데 최적화된 금융상품으로 꼽힙니다. 티디에프의 장점 가운데 하나는 글로벌 자산 배분입니다. 다양한 국가에 분산 투자를 해서 수익을 만들고 리스크를 관리합니다. 이 티디에프는 자산 비중을 조절할 때 펀드가 알아서 자산 비중을 조절합니다. 주식 비중과 채권 비중 등 다양한 비중을 배분합니다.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가입자의 나이와 은퇴 시기에 따라서 자산 배분을 하는 곡선이 비행기가 착륙하는 경로를 닮았다고 해서 글라이드 패스라고 하기도 합니다. 티디에프를 가입하기로 결정을 했다면 어떤 상품을 가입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TDF 상품들에는 이름 뒤에 숫자가 붙어 있습니다. 어쩌고 TDF 이공사오, 어쩌고 TDF 이공사공 이런 식으로 숫자가 붙어 있습니다. 이 숫자가 은퇴 시점을 의미합니다. 이공사오라는 숫자가 써져 있다면 이천사십오 년 은퇴를 생각한다면 이 상품에 가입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겁니다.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은퇴까지 약 이십오 년 정도 남은, 그러니까 삼십 대 중반의 가입자가 선택하기에 적절한 상품입니다. 티디에프는 은퇴 시점에 따라서 오 년 단위로 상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숫자가 클수록 은퇴 시점이 늦다는 의미이고 공격적인 방법으로 자산이 운용될 테니 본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더 높거나 낮은 숫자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자산운용사의 과거 수익률을 확인해보고 또 수수료도 고려해서 수익률을 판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지금까지 티디에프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티디에프도 이름처럼 펀드입니다. 투자 상품인 겁니다. 그러니까 은퇴 시점까지 내 자산을 백 퍼센트 지켜준다고 믿어서는 안 됩니다. 손실 위험도 당연히 있는데 그 결과로 내 노후가 달라질 수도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고 투자에 나서야 합니다. 돈이 되는 정보 돈터치, 매일경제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